엘지생활건강의 프리미엄 섬유유연제 브랜드 아우라에서 국내 최초로 글로벌 향료사의 생화캡슐을 적용해 만든 초고농축 섬유유연제 아우라 생화캡슐 이노베이션 삼 종을 출시했다. 아우라 생화캡슐 이노베이션은 생분해성 캡슐이 향기를 보호해서 기존 제품에 대비해 향기가 사 배 더 오래가고 빨래를 건조기에 돌린 뒤에도 이 배 더 오래 지속되는 잔향이 특징인 제품이다. 특히 세탁한 옷을 문지르거나 움직이면 향기가 되살아나서 온종일 생생한 향을 느낄 수 있다. 생화의 좋은 향을 그대로 담은 제품인 만큼 미리 써본 고객들의 만족도도 높았다. 여성 서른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실사용 만족도 조사에서 향기 만족도는 백 퍼센트를 기록했고 향기 지속력 만족도는 구십삼 퍼센트, 건조기 사용 후 잔향 만족도는 구십육 퍼센트를 나타냈다. 아우라 생화캡슐 이노베이션은 피오니로즈 프레시릴리 자스민 머스크 삼 종으로 출시됐다. 대형마트와 온라인 스토어 등에서 구매할 수 있다. 아우라 생화캡슐 이노베이션은 생화의 향을 오랜 시간 느낄 수 있는 압도적인 향기 지속력을 지닌 제품이다. 이에 엘지생활건강은 고객들이 섬유유연제를 사용하면서 차별적인 고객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준비했다고 강조했다.